오늘은 초콜릿 애호가들을 위한 조금 특별한 challenge를 해볼 거예요. 휘핑크림과 매운 음식 애호가를 위한 것도요. PaRaRa challenge에서 그 이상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좋은 아침이야. 낸시, 브리트니 잘 잤어?
Oh my god.
그나저나 왜 잡혀있어? 벽에 버튼들은 뭐야? 우와, 이건 또 누굴까? 클라운 씨, 소녀들에게 나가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음, 브리트니에게 버튼 하나를 눌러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럴 수가? 누텔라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오호, 이 큰 누텔라를 본 적이 있어? 이럴 수가. 너무 크잖아. 클라운 씨도 참을 수 없나 봐.
Mmm, yummy.
이렇게 맛있을 수가. 그리고 지금 뭘 하려는 것 같지? 브리트니 조심해. 어, 안 돼. 누텔라 범벅이 되었어. 근데 별로 상관없을지도. 초콜릿 목욕이 좋다고 어디선가 들은 것만 같거든. 너무 맛있지? 이게 뭐람? 낸시, 웃을 때가 아니야.
Yummy.
잠시만. 이거 초콜릿이잖아. 너무 멋져. 정말 브리트니답네요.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겠어. 낸시는 어때? 얼마나 운이 좋을지 한번 알아보자고. 무엇이 나올까? 무지개? 무슨 의미일까? 오, 예뻐. 일기예보에 무지개 비가 온 것 같아. 조심해, 낸시. 낸시는 이제 페인트로 뒤덮였어. 그녀는 예뻐 보이기 시작했는걸? 너무 말이야. 이럴 수가. 클라운 씨는 물감을 아끼지 않으셔. 원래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지. 조심해, 브리트니. 그녀는 두 개를 한꺼번에 누른 것 같아. 뭐가 나올까?
Oh.
꿀이야. 맛있고 달콤한 간식이 얼마나 많니? 브리트니에게 얼마나 많은 꿀이 쏟아졌는지 좀 봐. 이 꿀 샤워가 끝이 날까? 얼마나 많이 나오는 걸까? 자, 다음은 뭘까? 음, 다음은 깃털. 이럴 수가. 끈적한 피부에 달라붙을 거야. 불쌍한 브리트니. 브리트니, 너 닭이 된 것 같아. 내가 낸시라면 그 다음이 무섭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 자, 무엇이 나올까? 자, 이게 바로 내가 말했던 거야. 기뻐하기엔 너무 이르다고. 거대한 녹색 미끄럼틀을 봐.
Oh, yes.
어떻게 이렇게 많이 늘어나니? 미안해, 낸시. 하지만 넌 슬라임에서 목욕을 하게 될 거야. 휴, 끔찍해. 숨 쉬는 거 잊지 마.
그래, 넌 참 운이 없구나.
Oh my God.
자, 브리트니 너의 운을 시험해 볼 차례야. 그 전에 브리트니는 운이 좋았거든. 깃털만 빼면 말이야. 오, 이번엔 정말 반짝이고 너무 예뻐. 정말 많구나. 파란 스팽글 샤워를 주문한 사람이 누구야? 난 아니야. 건강해야 해, 브리트니. 반짝이가 너에게 나빠 보이진 않아. 어때? 아츄! 오, 너무 예뻐. 블루 글리터를 더 자주 바르면 좋을 것 같아. 날개에 잘 어울리는데? 뭐 좋아. 사랑에 빠질 것만 같아. 이제 다음으로 가볼까? 버튼을 눌러, 낸시.
Oh my God.
자, 어디 볼까? 오, 대박이야. 폭발적인 카라멜이야. 입에서 팡팡 터진다고. 자, 입을 벌려, 낸시. 너무 멋질 거야. 오, 좋아. 낸시가 무언가 맛있는 게 쏟아지는 걸 깨달았나 봐. 너무 좋아. 오, 브리트니도 터지는 카라멜이 먹고 싶은가 봐. 하지만 그건 불공평해. 미안하지만 브리트니 낸시는 나눠줄 생각이 없어 보여. 자, 이제 끝난 걸까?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자, 이제 너의 차례야, 브리트니. 과연 그녀에게도 맛있는 게 나올까? Oops, 정말 맛있는 간식이네. 그래, 고양이개는 말이야. 사람을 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양은 엄청나. 백 마리도 거뜬히 주고 남겠어. 하지만 브리트니, 역겨워하지 마. 아, 끔찍해. 이게 무슨 냄새야? 으, 그래도 포장이라도 해놔서 다행이야. 낸시, 자지 마. 어서 버튼을 누르라고. 너에게 달걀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 오, 정말! 클라운 씨가 놀라움으로 가득 차셨어. 저 거대한 계란 바구니를 좀 봐. 낸시에게 다 쏟아질 건가 봐. 오, 안 돼. 조심해. 정말 아플 거야. 그리고 정말 불쾌할 거야. 아니, 너무 많은 계란이라니. 아마 낸시의 입에 하나가 떨어진 것 같아. 브리트니, 친구를 그렇게 비웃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굉장하군. What? 오, 안 돼. 브리트니가 실수로 많은 버튼을 눌러버렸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아하, 콜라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누가 콜라를 싫어하겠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미스터 클라운 씨?
이런, 이게 뭐야? 한번 먹어봐. 브리트니는 마음에 든 것 같아.
Yummy.
너무 맛있어. 브리트니 이제 달콤한 소다로 온몸이 끈적끈적했어. 하지만 입을 다물고 있는 게 좋을 거야. 뭐? 이건 밀가루잖아. 정말 많은 밀가루야. 밀가루 비 좀 봐. 불쌍한 브리트니. 음, 별로 맛이 없는데. 뭐 어쩔 수 없지. 이제 다음번엔 운이 좋을 거야. 뭐야? 낸시 또 웃고 있는 거야? 이런, 또 두 개를 눌러버렸네. 이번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좋아. 이렇게 큰 휘핑크림 본 적 있어? 엄청난 양이야. 가볼까? 얼마나 많이 있겠어? 한번 알아보자. 낸시는 본인이 얼마나 운이 좋은지 모르고 있을 거야. 낸시는 온몸이 크림으로 뒤덮였어. 이제 끝이야? 오, 아니. 클라운 씨에게 하나 더 선물이 있나 본데? 달콤한 sprinkle이야. 휘핑크림과 아주 잘 어울리겠어. 음, 달콤한 비가 내리고 있네. 너무 굉장해. 최고야. 비는 그친 것 같고 낸시는 그녀의 음식을 즐기고 있어. 오, 여기 도둑이 든 것 같은데? 브리트니, 그러지 마. 낸시는 휘핑크림이 너무 많아서 사라진 줄도 모르고 있어. 버튼을 누를 차례야, 브리트니. 자, 무엇이 나올까? 오, 매운 라면이야. 그것도 굉장히 커다란. 브리트니가 매운 음식을 좋아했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이 음식은 정말 맵거든. 자, 좋았어.
What?
이럴 수가. 이런 거 본 적 있어? 그래서 라면을 귀에 거는 건 무슨 의미야? 브리트니, 라면 맛이 좀 어때? 너무 흥분하지 마. 아마 매우 매울 거야. 너무 매워. 조심해. 브리트니가 불을 지르고 있어. 물이 필요해. 어, 도움이 되어야 할 텐데. 어때, 좀 괜찮아, 브리트니? 다음엔 매운 것을 먹을 땐 조심하라고. 낸시, 이제 너의 차례야. 낸시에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하, 무언가 새로운 것이야. 시리얼인가? 이렇게 크게? 와우, 너무 예뻐. 피에로 씨가 휴가를 즐기는 법을 알고 계시네. 다음은 뭔가요? 음, 열쇠? 아마 낸시, 이 열쇠로 새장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아주 좋아. 근데 아직 브리트니는 조금 더 남았나 보네. 이번엔 운이 좋을 거야. 걱정 마.
낸시, 벌써 첫 번째 음식을 정한 거야? 어디 볼까? 우와, 이건 파스타네. 확실히 요리 방법이 많은 훌륭한 요리야. 음. 브리트니 아이디어 있어? 오, 조심해. 그 속도라면 마카로니가 모두 쏟아질 거야. 이제 조금 기다리면 돼. 그치만 브리트니는 모르는 것 같네. 그녀는 무얼 할까요? 무슨 일이야? 마카로니를 자르네요. 네, 할머니, 그렇게 해야 해요. 자, 약간의 인내심으로 파스타가 만들어졌어. 음, 이런 걸 파스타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실망스러워요. 그런 파스타는 먹을 가치가 없다고요. 이걸 좀 보세요. 진정한 프로가 어떻게 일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밀가루, 계란 하나를 한번 잡아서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자, 이렇게 완벽하게 얼마나 예쁜지 보세요. 진정한 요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이제 여기에 넣고 기다려요. 원래 진정한 요리는 이런 거예요. 요리하는 동안 기다리는 건 또 다른 고통이에요. 너무 지루해요. 어, 그래, 타이머. 그 다음 뭐야, 셰프? 우리는 반죽을 방망이로 펴요. 휴, 쉬운 일이 아니네. 이게 뭐지? 아, 더러워졌어요? 뭐, 괜찮아요. 뭐, 이 정도야. 걸작을 계속 요리할 시간이에요. 국수를 자르고 밀가루를 조금 더 넣어요. 훌륭해. 자, 문어 아저씨 잘 지내셨나요? 만나서 반가워요. 자, 이렇게 프라이팬에 볶고 크림을 조금 추가해줘요. 이제 파스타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 맘마미아, 완전 예술 작품 같아요. 남은 건 서빙이에요. 이 기적을 좀 보세요. 난 최고예요. 이건 케첩이네요. 끔찍해요. 자, 참가자들은 얼마나 다르게 요리했을까요? 안녕, 브리트니 뭐 하는 거야? 오, 그녀의 파스타가 굳은 것 같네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 좋은 생각이 났어요. 라면은 언제나 빠르죠. 그리고 맛있어요. 하지만 이게 할머니와 셰프의 파스타보다 맛있을까요? 지금 알아보아요. 낸시의 음식을 먹어볼 시간이야. 우와. 음, 이 파스타는 독특해 보이네. 먹어볼까? 뭐야, 문어야? 신기하네. 음, 너무 싫어. 징그러워.
좋아. 이 파스타가 더 먹음직스러워. 이제 맛을 좀 볼까? 음, 내가 좋아하는 케첩이야. 음. 너무 맛있어. 하지만 아직 하나가 더 남았어. 내가 좋아하는 매운 라면이야. 맛을 볼까? 음, 역시. 근데 물을 좀 줄 수 있어? 너무 매워. 휴, 이제 괜찮아졌어. 근데 너무 멋진걸? 이것이 승리했어요. 축하해요, 브리트니. 가끔은 많은 걸 하지 않아도 이길 수 있답니다. 자, 여기는 감자칩이야. 좋아. 감자칩을 누가 싫어하겠어? 이제 참가자 중 누가 가장 잘 만드는지 알아볼 거예요. 브리트니 뭐해? 지금 감자는 특수칼로 쉽게 껍질을 자를 수 있어. 이렇게 감자를 썰고 팬을 이렇게 클 거야. 감자를 잘 튀기기 위해선 기름을 아끼지 않아야 해. 봐, 브리트니. 참 쉽지? 네, 지금 해볼게요. 어허. 오, 감자 껍질에 비가 내리고 있네요. 브리트니, 넌 좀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껍질이 다 안 벗겨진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할머니가 기름은 아끼지 말라고 하셨어. 이런, 이러지 마. 기름이 계속 튀잖아. 너 조금 실수한 것 같아요, 브리트니. 할머니가 얼마나 능숙하게 만드는지 좀 보세요. 셰프님은 뭐하고 계세요? 아하, 왜 그는 케이크가 필요한 거죠? 아, 이런 감자칩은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제가 독점한 레시피거든요. 바삭하게 잘 튀겨주세요. 케이크 위에 치즈는 제 시그니처 소스예요. 진정한 요리사는 불 사용을 무서워하지 않죠. 이 정교함을 좀 보세요. 굉장하죠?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피날레는 라임을 공중에서 자르는 거예요. 됐어? 맛있게 드세요. 이럴 수가. 요리사님은 우리를 계속 놀라게 하시네요. 근데 무슨 냄새죠, 브리트니? 안 돼. 너무 다 타버렸네요. 이제 어쩌죠? 방법이 있을까요? 음, 너무 걱정하지 마. 치즈가루? 그건 탄맛을 잡는 동시에 색도 가려줄 거예요. 정말 기발한 생각이에요. 정말 최고예요. 이제 할머니도 준비되셨으니 시식을 해볼까요? 우와, 이렇게 칩이 많을 수가. 생일이 된 것만 같아요. 음, 이것부터 해볼까? 굉장한걸? 근데 맛이 왜 이래? 휴, 너무 못 먹어주겠어. 그럼 이것을 해볼까? 응, 크런치야. 우와, 굉장히 독특해 보여. 그리고 치즈도 있어.
음, 나쁘지 않은데? 하지만 이것이 가장 맛있었어. 승리하셨어요. 할머니의 요리가 이겼어요. 세 번째 단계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음, 이건 케이크네요. 이럴 수가. 케이크는 맛있지만 만들긴 쉽지 않죠. 참가자들이 모두 할 수 있길 바래요. 여기 재료들이에요. 브리트니는 간신히 자신을 통제했어요. 자, 손녀야, 보고 배우렴. 여, 먼저 크림을 케이크에 발라야 해. 크림이 고르게 발리도록 이렇게 발라주자. 나머지 케이크도 똑같이 서로 쌓아줘. 가장자리를 잊지 마. 우리는 물론 하트 모양의 틀을 사용할 거야. 자, 다음으로 재밌는 부분이지. 초콜릿으로 케이크를 장식하고. 어, 어디 갔어? 브리트니, 브리트니? 뭐 괜찮아. 자, 여기 다시 시작해볼까? 이제 무엇이 남았지? 옆면을 초콜릿으로 장식할 거야. 메뉴는 달콤하게. 알록달록할수록 좋단다. 되었어. 완성이야. 할머니는 매우 아름다운 케이크를 만드셨어요. 셰프는 뭘 하고 있을까요? 제과제빵은 특별한 기술이야. 내 케이크는 완전 작품이지. 내가 어떻게 만드는지 한 수 보여줄게. 이걸 여름 무지개라고 난 불러. 음, 이렇게. 음, 왜 필요한지 잊었네? 음. 맞아. 마무리야. 멋진 케이크 장식이야. 그리고 여기는 아주 멋있는 크림. 됐어. 이보다 더 좋은 건 본 적이 없을 거야. 이럴 수가. 할머니조차 아름다움에 넋을 잃고 있어요. 최고예요. 근데 넌 어때, 브리트니? 진정해. 불쌍한 케이크를 어떻게 한 거야? 브리트니는 항상 실수투성이에요. 중요한 건 노력했다는 거죠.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토핑을 이렇게 부어주고 되게 멋진 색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부어줘요. 조심해요. 굉장히 효과적이네요. 정말 멋져 보여요. 하지만 끝나지 않았어요. 브리트니는 가장자리에 크림을 발라요. 좋아요. 모두 시식 준비가 끝났어요. 이럴 수가, 나 마치 생일이 된 것 같아요. 한 번에 세 개라니. 예쁜 케이크부터 먹어볼게요. 우와, 굉장해요. 하지만 다른 것도 먹어봐야겠죠? 색이 참 마음에 들어요. 먹어볼까?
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 굉장히 알록달록하네요. 이럴 수가, 제가 좋아하는 장식이에요. 냠냠. 음, 아주 맛있어요.
음.
어떤 걸 골라야 할까요? 음. 자, 좋아요. 여기 무지개 케이크 승리예요. 셰프님 축하드려요. 마지막 테스트예요. 우와, 핫초코네요. 핫초코 좋아하세요? 어떤 음료를 좋아하세요? 댓글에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료를 준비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핫초코에 초코가 빠지겠어? 우유에 카카오 가루를 넣자. 우리는 거기에 초콜릿 바를 넣을 거야. 핫초코를 잘 섞어서 아주 좋은 머그잔에다가 넣을 거야. 너무 귀여워요. 그나저나 셰프에게는 식은 죽 먹기 같네요. 자, 가장 맛있는 핫초코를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는 한 숟가락의 크림과 휘핑크림을 넣어줘요. 하지만 마시멜로우와 시나몬도 필요하겠죠? 짜잔, 향긋하고 맛있는 핫초코가 완성되었어요. 너무 예뻐요. 브리트니는 뭘 하고 있나요? 핫초코를 장식할 아이디어가 있나 봐요. 휘핑크림도 나쁘지 않은데? 초코시럽과 사탕이에요. 자, 이게 다가 아니에요. 달콤한 빨대와 쿠키로 장식해요. 정말 멋져요. 자, 참가자들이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이럴 수가. 이것부터 마셔봐야지. 음, 굉장히 풍부한 맛이야. 이제 우와, 귀여운 머그컵이네. 할머니, 너무 귀여워요. 마셔볼까? 음, 그다지. 별로야. 이제 마지막이야. 음, 뭐 괜찮은데? 나 누가 이겼을지 알 것 같아. 바로 이거야. 축하해요, 브리트니. 모두 수고하셨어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나요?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또 만나요. 안녕.